안녕하세요. 달인부동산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그 충주시에 있는 충주시 대소원면에 있는 어, 매현리, 매현리에 있는 땅을 확인하기 위해 나왔는데요. 요 앞에 보시는 여기 논이에요. 전체 면적은 천삼백십 평이고 어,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긴 한데 좀 고압 철탑이 좀 많은 게 좀 흠입니다. 요 앞에 있는 땅이고요. 어, 매매가는 평당 한 십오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매매가가 지금 근처 시세하고 뭐 비슷하기는 한데 조금 절충을 간, 절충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예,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자, 요 앞에 보이시는 요 땅이에요. 제가 위성 사진으로 해서 어, 그 땅 모양을 어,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겠습니다. 근데 이 땅을 보면 지금 여길 뭘 해야 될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, 아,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뭐 주택을 짓기에는 조금 애매하고요. 제가 보기에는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이 어, 매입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랑 저기 뒤에 있는 저 뒤쪽에 길까지 붙어 있는 땅이에요. 자세한 면적이랑 매매가는 제가 자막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충주시 대소원면 매현리에 있는, 예, 토지 매매건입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